윤지 엄마, 지금 잠깐 연락돼? 안녕하세요, 건우 엄마. 지금 점심시간이라 괜찮아요. 점심시간이라니? 설마 윤지 엄마 일해? 네, 지금 점심 휴게 시간이거든요. 어머머머, 혹시나 했는데 진짜였나 보네. 진짜라뇨? 윤지 엄마네. 돈 없지? 네? 갑자기 왜요? 아니, 남편분 월급이 얼마 되지도 않는 것 같길래. 무슨 근거로요? 맨날 다 낡아빠진 옷 입고 출근하더구만. 사는 곳도 새 가족이 살기에는 많이 비좁은 원룸이고 말이야. 심지어 아내까지 일을 시켜야 할 정도로 박봉이라니. 남편분이 참 능력이 없으신가 봐. 딱해서 어떡해. 아니, 그런 말을 들을 정도로 못 살지는 않고요. 저는 결혼 전부터 쭉 지금 회사에서 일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 그래, 그렇겠지. 일을 그만두고 싶어도 그렇게 허름한 옷 입고 회사 다니는 남편 때문에 마음대로 되지도 않을 거 아니야. 아니요, 옷은 남편이 그런 스타일을 좋아해서 입는 거예요. 아니, 낡아 빠진 옷을 좋아한다고? 빈티지하게 입는 걸 좋아해서요. 무슨 그런 핑계를 대고 그래. 근데 이건 솔직히 그런 남편을 선택한 윤지 엄마 잘못이지 않겠어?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그런 말을 들을 정도로 저희가 못 살지는 않아요. 그래도 맞벌이를 안 하면 생활도 못할 거 아니야. 저나 남편이나 회사에서는 각자 관리직을 맡고 있어요. 관리직이라고 해도 여러 가지가 있잖아. 예를 들면 우리 남편처럼 그 지역에서 가장 큰 회사의 공장장이라든가. 사실은 여기로 이사 오는 타이밍에 맞춰 승진했거든. 요새는 남자가 이 정도는 되어야 여자도 집에서 내조할 수 있는 세상이잖아. 아, 저기 뭔가 용건이 있어서 연락하신 건 아니었나요? 어머, 내 정신 좀 봐. 우리가 이사 온 지 아직 한 달밖에 안 됐잖아? 장롱이랑 서랍장 같은 것 좀 추가로 더 사고 싶은데 어디 좋은 곳 없나 싶어서. 아, 물론 싸구려는 말고. 그럼 요 앞 번화가에 있는 가구점에 가보시는 건 어떠세요? 국산도 있고 해외 가구까지 다 들여놔서 꽤 괜찮거든요. 어머, 진짜? 아마 버스로 한두 정거장만 가시면 될 거예요. 윤지 엄마는 어렵게 살면서도 그런 정보를 다 아네. 고마워. 아, 네. 사실은 같이 좀 가고 싶었는데 일한다고 하니까 못 가겠네. 죄송해요. 지금은 좀 바쁜 시기라서요. 어지간한 사정이 아니면 조퇴하기가 좀 그래요. 그래, 뭐 어쩔 수 없지. 조금이라도 일 더 오래 해서 돈 많이 벌어야지 어떡하겠어? 네, 알겠고요. 이제 일하러 가야 돼서 나중에 뵈어요. 그래, 붙잡아둬서 미안해. 그럼 실례하겠습니다.
건우 엄마, 잠깐 연락 가능하신가요? 무슨 일인데? 오늘 윤지 데리러 유치원에 갔더니 계속 울고 있더라고요. 그래? 선생님한테 이유를 물었더니 건우가 거지랑 놀면 전염된다는 말을 했다고 하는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요? 아니, 뭘 화를 내고 그래? 나는 그냥 아들한테 이 세상의 규칙을 알려줬을 뿐이야. 규칙이라니요? 아유, 하긴 못 사는 가정에서는 이런 것도 모르겠구나. 네? 아니, 윤지 엄마는 엄마들끼리 커피 마시거나 밥 먹거나 할 때 거의 나오지도 않는다면서? 네, 뭐 일하고 있어서 평일에는 좀 어렵죠. 그니까 나를 포함해 전업주부로 살 수 있는 유복한 가정과는 다르게 맞벌이를 안 하면 생활이 불가능한 가정이란 뜻이잖아, 그게. 그래도 주말에 부르거나 할 때는 최대한 참가하는 편이에요. 그래도 참가 횟수가 적은 건 사실이잖아. 사실은 일 핑계대고 지출을 줄이려는 속셈인 거지? 생활 수준이 크게 차이 나는 사람이랑은 이쪽도 신경 써줘야 될 게 많아서 참 힘들단 말이야. 그니까 윤지 엄마는 미안한데 돈 없는 엄마들 그룹이랑 어울리든가 해. 돈 없는 엄마들 그룹이라. 네, 저는 신경 안 쓰지만 부모의 편견을 아이들의 세상에까지 심어주려는 건 좀 아닌 것 같네요. 내 말을 이해를 못했구나. 네? 못 사는 집안의 애랑 어울리게 하면 우리의 정서교육에 안 좋다는 말이라고. 지금부터 신경 써서 친구 가려서 사귈 수 있게 해주는 게 부모의 역할이야. 그러고 보니까 싱글맘인 서유리 엄마한테도 비슷한 말을 하셨다면서요? 가정의 우열을 따져가면서 애한테 차별을 가르치는 건 별로 좋지 않은 것 같은데요? 윤지 엄마, 그런 말은 적어도 남편이 다 낡아빠진 옷을 입고 출근하지 않아도 되는 수준은 되고 나서 하는 게 어때? 윤지 엄마, 남편분이 아직도 다 찢어진 옷 입고 출근하더라. 정말 눈물이 다 나올 지경이야. 안녕하세요. 그렇게 까내리는 건 그쪽 마음이지만 우선 인사부터 하는 게 예의 아닌가요? 잘 산다는 게 뭔지 알려줄 수 있는 일이 생겨서 이렇게 연락해준 거잖아. 아, 그러세요? 하긴 카톡으로는 거의 한 달 만이네요. 유치원에 애 데리러 갈 때는 거의 무시하시고 말이에요. 저희 남편이 데리러 간 날에는 다 낡은 옷 입었네 어쩌네 하면서 수군대셨다면서요? 그렇게 삐지지 말고 잘 사는 집안 사람이 이렇게 말을 걸어주는 것만으로도 감사하게 생각해야지. 그래서 용건이 뭐죠? 슬슬 잘 준비할 시간인데요. 어머, 그래 미안해. 아, 실은 말이지. 이번 주 일요일에 남편 회사 사장님 댁에 우리 부부가 초대받았거든? 그래서 그게 어쨌다고요? 들어보니까 딸 부부랑 같이 살기 위한 큰 집을 하나 지었다고 집들이 오라는 거야. 회사 임원들도 거의 다 초대받았다고 하더라. 우리 남편도 공장장이라서 당연히 초대받았고. 근데 회사를 이어받으려고 전무로 있는 사장님 딸이 글쎄 내 또래라는 거야. 친해져 놓을 필요가 있을 것 같더라고. 그러시구나.
그렇게 일이 쉽게 풀리면 참 좋겠네요. 어머, 지금 질투하는 거야? 뭐, 이렇게 상류층끼리의 교류는 다 낡아 빠진 옷이나 입고 다니는 남편이랑 사는 집에서는 평생 맛보지 못하겠지. 윤지 엄마랑은 더 격차가 커지겠지만 그냥 그러려니 해줘. 아유, 정말 일요일이 너무 기대된다. 아니, 윤지 엄마! 윤지 엄마가 왜 이런 곳에 있는 거야? 아, 건우 엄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가 아니라 대체 어떻게 기어들어왔냐고? 윤지 엄마같이 못 사는 사람이 들어올 곳이 아니야, 여기는. 심지어 아까 여기 사장님이랑 엄청 친한 듯이 얘기하고 있더라. 대체 무슨 속셈이야? 무슨 소리신지. 아니, 설마 불륜이라도 하고 있는 거야? 부잣집 돈 노리고? 그럴 리가 있나요? 무슨 그런 이상한 상상을 하고 그러세요? 됐고 빨리 여기서 나가. 나 아는 사람이라는 거 알려지면 쪽팔리니까 얼른. 그럴 수는 없어요. 빨리 나가라고. 제가 왜 제 집에서 나가야 되는 건데요? 뭐? 그게 무슨 소리야? 여기는 내 남편이 공장장으로 일하는 회사 사장님네 집이라고. 못 살아서 삶이 많이 힘든 건 알겠는데 망상을 해도 정도껏 해야지. 망상이고 뭐고 여긴 제 집이라고요. 윤지 엄마! 저랑 제 남편이 제 아버지랑 같이 살기 위해 지은 집이에요. 뭐? 못 믿으시겠다면 남편분께 물어보시면 되겠네요. 회사에서는 저도 전무로 있어서 금방 아실 거예요. 전무? 아니 잠깐만, 지금 무슨 소리라는 거야? 아니 그럼 지금 살고 있는 원룸은? <laughs> 거기는 독신용 원룸도 있고 가정용 주택도 있는 사택이에요. 저희가 살고 있던 건 가정용이고요. 뭐 이 집을 다 지을 때까지만 잠깐 살던 거라서 저번 주에 바로 나왔지만요. 아니 뭐라고? 난 처음 듣는 소린데? 그렇겠죠. 제가 말한 적이 없으니까요. 아니 왜 미리 말을 안 해줬던 거야? 말도 안 하다니 너무한 거 아니야? 저희 아버지가 사장님이고요. 저는 전무예요 라고 친하지도 않은 사람한테 일일이 말할 필요가 있나 싶은데요. 뭐? 그리고 말했다고 해도 과연 믿어주셨을까요? 제가 무슨 말을 해도 계속 망상망상 얘기하셨던 분이? 아니 그건 무엇보다 굳이 제가 뭐 하는 사람인지 설명하지 않아도 어차피 친한 엄마들은 다 알고 있어서 상관없어요. 아니 말도 안 돼. 아무리 봐도 잘 나가는 애 엄마들이랑은 안 어울렸잖아 당신. 애초에 당신이 건우가 등원한 첫날부터 친하게 지내고 있는 그 엄마들은 저랑은 애초에 친하지 않아요. 뭐? 그 엄마들은 유치원에서 제일 잘 나가는 사람들이잖아. 그 무리랑 어울리지도 못하는 사람이 친한 엄마들이 있다는 것 자체가 이상해. 내 말이 틀렸어? 아, 그 사람들은 자칭 잘 나가는 엄마 아닌가요? 자칭이라니? 그래요, 뭐 나름 유복한 사람들이긴 하겠지만 너무 성격이 이상한 사람들밖에 없어서 유치원 안에서는 괴짜 같은 애엄마들 집단이라고 보는 게 훨씬 더 와닿을걸요? 뭐야? 그런 사람들이었어? 아니 그럼 당신 남편은 뭔데?
그 낡아 빠진 옷은 뭐냐고. 마누라가 그렇게 잘난 사람이면 남편이 그런 옷차림을 하고 다닐 필요도 없잖아. 말씀드렸잖아요. 그건 일부러 그렇게 디자인된 옷이고 본인이 좋아서 입고 다니는 거라고요. 아, 뭐라고? 남편이 기업 소속 패션 디자이너인데 그 회사가 복장이 자유라서 매일 저렇게 개성적으로 입고 출근하는 거예요. 아, 뭐야 그게. 참고로 지금 제 아버지랑 얘기를 나누고 있는 정장 입은 남자 있죠? 저 잘생긴 사람? 그 사람이 제 남편이에요. 뭐? 저 사람이 그 낡아 빠진 옷 입던 사람이라고? 낡은 게 아니라 디자인이라니까요. 그래도 저렇게 상황에 맞춰 차려입을 줄은 아는 사람이니까 안심하세요. 아니, 저기. 아, 죄송해요. 아버지가 저보고 인사 좀 하라고 부르시네요. 이만 실례하겠습니다. 방 안에서 카톡을 하고 있었더니 아버지가 저를 부르셨습니다. 마이크를 한 손에 잡고 사람들에게 인사를 하고 있는데 조용히 빠져나가는 건우 엄마의 모습이 보이더군요. 이제 조용히 지내려나 싶었는데 한 주가 지나자 언제 그랬냐는 듯 저한테 온갖 친한 척을 다 하더군요. 하지만 지금까지의 태도가 주위에 다 알려져 다들 피하기 바빴고 결국에는 그 괴짜 엄마들한테까지 버려져서 지금은 완전히 외톨이가 되었습니다. 그래도 아이들끼리는 친하게 지내는 것 같아서 그건 안심이 됩니다. 나중에 공장장인 남편분에게 제대로 사과도 받았습니다. 카톡 대화 이력을 봤다면서 아내 감시도 할 겸 부모님이랑 같이 살기로 했다고 하더군요. 근데 그 집 방이 한 개인가 두 개인가 그랬던 걸로 아는데. 건우 엄마 화이팅!
어머, 저분이 아버님이셔? 어, 우리 아버지야. 왜? 우리 헬스장 단골이신데 운동 엄청 열심히 하셔서 대단하시다고 생각하고 있었거든. 어, 그렇구나. 뭐지? 왜 반응이 별로 안 좋지? <laughs> 아니, 뭐, 운동 열심히 하면 좋지. 자기도 운동 열심히 하잖아. 어? 근데 왜 같은 헬스장 안 다녀? 우리 헬스장에는 부모님이랑 같이 다니는 회원님 많은데. 아빠는 아빠 운동하는데 집중하고 나는 내 거에 집중해야지. 아유, 아버님이랑 친하게 좀 지내봐. 아버님 인상도 좋으시고 유머러스하신 것 같던데. 실제로 다른 회원님들이랑도 엄청 친하셔. 운동도 잘 알려주시고. 친한 회원이 전부 여자 아니야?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나는 한 번도 그 생각을 못 해봤는데 어떻게 알았어? 그래도 남자 트레이너들이랑도 친하고 그래. 그래, 안 봐도 척이지. 뭐 어른하시겠어. 그나저나 자기 오늘 칼퇴야? 데려다 줄까? 올, 그럼 thank you지. 고마워.
엄마, 아빠, 잘 들어가고 있어요? 오늘 상견례 하시느라 고생 많았어요. 운전 조심해서 들어가요. 어, 그래. 너도 푹 쉬어. 직접 만나보니까 괜찮은 것 같지? 시어머니랑 시아버지가 약간 분위기가 다르긴 하지만 그래도 막 불편한 느낌은 아니야. 나쁜 사람들은 아닌 것 같아. 그러면 됐지 뭐. <laughs> 예, 그나저나 그 집 사돈어른 정말 멋쟁이시더라. <laughs> 아주 양복도 색깔이 번쩍번쩍하고. 그 나이 먹고 그게 주책이지. 뭔 멋쟁이 같은 소리하고 있어. 아유, 아빠는 왜 말을 그렇게 해? 젊게 살면 좋은 거지. 그게 젊게 사는 거냐? 정신머리 없이 사는 거지. 에이, 시아버니처럼 아빠도 운동도 좀 하고 자기 관리도 하고 그래. 아빠 나이에는 진짜 근력 운동도 유산소 운동도 꾸준히 해야 한다고. 아빠가 운동을 왜 안 해? 맨날 자전거 타고 다니는 거 몰라? 그건 술 먹으러 자전거 타고 가는 거고. 시끄러워, 이놈아. <laughs> 너 아빠한테 그렇게 전곡 지르는 거 아니야. 근데 너희 예식장은 정했어? 어, 그냥 용산으로 하기로 했어. 교통편이 거기가 제일 낫기도 하고. 그리고 사람들 후기 보면 거기가 식사가 좀 잘 나온다 하더라고. 그래, 내가 봐도 식장이 훨씬 탁 트이고 괜찮더라. 잘 선택했어. 그래, 그럼 식 잘 준비하고. 어, 알았어. 야, 뭐야. 너네 커플 너무 이쁘더라. 맞아. 완전 번쩍번쩍하던데? <laughs> 나는 연예인 시상식인 줄. 근데 약간 시아버지가 어제 신랑보다 더 튀는 것 같아. <laughs> 맞아, 맞아. 나도 그 생각함. 아버님이 좀 인싸셔서. 야, 그래도 무뚝뚝한 것보다는 훨씬 낫지 뭘. 맞아, 맞아. 불편한 것보다는 나을 거야. 어머니는? 어머님도 그런 성격이셔? 아, 아니, 어머니는 완전 반대시더라고. 아, 그래? 혹시 어머니는 좀 복병인 거 아니야? 글쎄, 그런 것 같지는 않아. 근데 무뚝뚝해. 잘 모르겠어. 야야, 무슨 복병이야, 복병은. 시어머니는 괜히 말 많고 그런 것보다야 무뚝뚝한 게 나을 수도 있어. 하긴, 그건 그래. 맞아. 막상 지내보면 오히려 좋을 수도 있어. 어쨌든 다들 와줘서 고맙다. 나 이제 비행기 떠. 다음 주에 한국 오면 한번 날 잡아서 보자. 어, 그래. 신혼여행 잘 다녀와. 잘 댕겨온나. 아가, 내일 바쁘니? 어, 네, 어머니. 아니요. 내일 바쁜 일 없어요. 그럼 내일 주말에 와서 찜닭 좀 먹자꾸나. 남는 거 너희 다 가져가라. 아, 네네. 닭은 몇 마리 사갈까요? 이미 다 만들었다. 와서 먹고 가라는 거야. 시간 없으면 그냥 가져가기만 해라.
아, 저한테 시키시지 그러셨어요. 제가 도울 건 따로 없으실까요? 없다. 그냥 가져가기만 해. 아, 맞다. 저번에 어머니 창고 정리하신다고 했던 거 그건 아직 안 하셨죠? 아직 말씀이 없으신 것 같아서. 내일 오전에 할 거다. 그럼 제가 내일 오전에 일찍 가서 도와드릴게요. 그거 뭐 얼마나 한다고. 됐어. 천천히 와. 아휴, 그럼 청소한다는 말을 말았어야지. 너희 시애미가 말을 꼭 이렇게 한다. 며느라가 너는 안 와도 돼. 그냥 와서 찜닭이나 먹고 가. 그럼 창고 정리 아버지가 도와주세요? 내가 도울 일이 뭐가 있니? 좀 도우시죠. 어차피 제가 주말에도 평일 출근하는 것처럼 일찍 일어나는 편이에요. 내일 일어나서 준비되는 대로 일찍 갈게요. 응, 정 마음 쓰이면 아들내미만 미리 보내든지 해라. 창고 정리는 그냥 제가 혼자 알아서 할 테니까 두 사람은 요리만 해요. 아, 그래, 그럼 그렇게 하자. 그리고 온 김에 천혜향도 좀 가져가. 네 이모가 또 한 박스나 보내놨다. 어머님, 아버님은 안 드세요? 먹을 사람 없으니 가져가라는 거다. 아, 네, 어머니 감사해요. 맛있게 잘 먹을게요. 예, 며느라가야. 네, 아버님. 너 내일 혹시 시간 되니? 내일요? 퇴근하고요? 요즘 회사에는 반찬이 연찬이 이런 거 잘 되어 있다던데 너희 회사는 그런 거 없니? 좀 남아있기는 해요. 그런데 무슨 일로 그러세요? 무슨 큰일 있으신 거예요? 아니, 내가 내일 저기 쇼핑몰 갈 일이 있는데 나랑 같이 여름옷 사러 가지 않을래? 저랑요? 내가 너 옷 한 벌 사준 적이 없더라고. 가서 네 옷도 좀 골라보고 여유 되면 내 옷도 좀 골라줘 볼래? 아, 네네. 내가 요즘 골프 치러 다니면서 입을 옷이 마땅한 게 없어서 너가 젊은 여성이니까 좀 세련된 걸로다가 골라줘 봐라. 알겠지? 아, 네. 그리고 내일 가는 김에 아들 선물도 사주려고. 걔가 알면 또 돈 쓴다고 뭐라고 할 것 같은데 비밀로 해줄 거지? 네, 말 안 할게요. 그래, 그래. 내일 보자꾸나. 당신 어디야? 지금 들어가는 길이야. 집에 거의 다 도착했어. 오늘 왜 이렇게 퇴근이 늦어? 끝나고 어디 다녀왔어? 아, 이걸 말해야 하나. 왜? 무슨 일인데 그래? 그게 사실 아버님이 같이 쇼핑하자고 해서 뭐 디저트 같은 것도 사주셨어. 우리 먹으라고. 아버지랑 둘이 쇼핑을 갔다고? 회사 퇴근하고? 아니, 아버님이 어제 나한테 따로 연락이 왔었어. 월차 낼 수 있으면 월차 내고 같이 쇼핑 가자고.
뭐? 그게 무슨 말이야? 뭔 쇼핑 가는데 월차를 써? 가는 김에 아버님 요즘 골프 칠 때 입을 옷이 없다고 옷 좀 골라달라고 하셔서. 근데 왜 나한테 말을 안 했어? 아버지가 나한테는 말하지 말래? 그게 원래 처음엔 여보 선물도 산다고 비밀로 하고 싶다고 하셔서. 참내, 어이가 없네. 선물은 무슨. 그래서 내 선물이 뭔데? 이거 디저트 사주시더라고. 마땅한 옷이 없다면서. 아니, 그럼 당신 오늘 하루 종일 아버지 시중만 들다 온 거잖아. 뭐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됐어. 원래 내 옷도 사주신다고 하시긴 하셨는데. 여보, 그냥 다음부터 아버지가 가자고 하면 가지 마. 이유도 따지지 말고 그냥 가지 마. 알겠어? 아니, 내가 어떻게 이유도 따지지 않고 못 간다 그래. 못하겠으면 나한테 말해. 내가 대신 얘기할 테니까. 어, 알았어. 도착했다. 지금 올라갈게. 예, 며느라가야. 네, 아버님. 지금 회사지? 일 잘하고 있니? 네네. 어, 그래. 곧 퇴근일 텐데 힘내고. 혹시 지금 미안한데 나 있는 곳으로 택시 좀 불러줄 수 있겠니? 택시요? 지금 계신 곳이 어디신데요? 어, 여기 용인인데 내가 오늘 친구랑 운동하러 왔거든. 근데 내가 아차 깜빡하고 지갑을 놓고 왔지 뭐니? 어머, 그럼 카드는 찾으셨어요? 그건 내가 회원권에서 락커 있어. 내 개인 락커. 다음에 와서 같이 가져가면 돼. 지금은 너무 많이 내려와서 일단 집부터 들어가려고. 내가 요 앞에 역까지만 택시 타고 나가서 내리마. 여기 위치로 택시 한 번만 불러주겠니? 아, 네네. 알겠습니다. 위치 보내주세요. 저, 아버님, 혹시 택시로 집까지 가셨어요? 아, 맞다. 아이고, 실수로 집까지 와버렸지 뭐니. 너한테 얘기한다는 게 그만. 아, 네네. 아이고, 내가 오늘따라 운동을 너무 열심히 해서 금방. 아이고, 내가 오늘따라 운동을 너무 열심히 해서 그만 깜빡 졸아버렸지 뭐니. 다리도 너무 뻐근하고. 미안하구나, 아가. 아니에요. 순간 제가 잘못 본 줄 알고. 다음에 내가 더 좋은 걸로 배상하마. 오늘은 너무 고마웠어. <laughs> 네, 알겠습니다. 들어가세요. 저 오늘 택시 이용했던 사람인데요. 혹시 분실물 들어온 거 있나 여쭤보려고요. 분실물 어떤 거요? 혹시 지갑 발견된 거 있나요? 장지갑이라고 하시던데. 지갑? 이거 분홍색 지갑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맞아요. 맞을 거예요. 저희 시아버지가 놓고 가셨다고 하셔서요. 네, 있어요. 안 그래도 너무 명품이라 챙겨놓고 있었어요. 같이 오신 분이 시어머니신가 봐요.
시어머니는 운동을 안 하시는데요? 에이, 누가 봐도 부부시던데 뭘. 부부금슬이 어찌나 좋으시던지 운전하느라 아주 고생했어요. 제가 그 자리에서는 말씀 안 드렸지만 운전할 때 그러시면 안 돼요. 시아버지가 너무 배려가 없으시더라고. 아, 죄송합니다. 지갑은 여기 주소로 보내주세요. 택배비는 저희가 낼 테니 착불로 좀 부탁드립니다. 예, 알겠어요. 당신 혹시 무슨 일 있어? 오늘 부모님 댁에서 왜 이렇게 눈치를 봐? 계속 분위기가 어색해지는 거 무마하느라 너무 힘들었어. 왜 그래? 무슨 일 있는 거야? 아, 사실 그게... 왜 무슨 일인데? 속 시원하게 말해봐. 혹시 또 아버지 일이야? 아니, 그게... 아휴, 이걸 어떻게 말해야 하지? 괜찮아. 그냥 속 시원하게 말해. 어차피 아버지 얘기면 이제 무슨 얘기가 나와도 하나도 안 놀라워. 이게 그냥 내 착각이었으면 좋겠는데 얼마 전에 아버님 택시를 불러드린 적이 있었거든. 골프 치러 다녀오시는 길인데 지갑을 골프장에 놓고 오셨다고 해서. 뭐? 설마 골프장에서부터 집까지 택시를 타고 왔다는 거야? 아버지 예전부터 택시만 탔다면 그렇게 타서 비용이 엄청나게 많이 나왔는데? 뭐라고? 항상 그러셨던 거였어? 나한테는 역까지만 가겠다고 해놓고. 그래서 택시비 얼마나 나왔는데? 26만 원이 나오긴 했는데 그건 괜찮아. 내가 마음에 걸리는 건 그 얘기가 아니야. 뭐? 26만 원? 미친 거 아니야? 아, 그게 뭐가 괜찮아. 그게 아니면 다른 거 뭐가 마음에 걸린다는 거야. 아버님이 집에 도착하셔서 한 두세 시간 후인가? 나한테 연락하셨는데 글쎄 택시 안에서 일행분 지갑을 잃어버리셨다는 거야. 근데 택시기사님이랑 연락해보니까 핑크색 여자 지갑이었더라고. 골프장에서 집으로 오는 내내 둘이 부부인 줄 알았대. 계속 둘이서 사이가 너무 좋아서. 그렇구나. 알았어. 어, 그게 다야? 말해줘서 고마워. 당신은 일단 당분간 신경 끄고 있어. 이건 엄마랑 내가 해결할 일인 것 같아. 어, 알았어. 어머님, 저 지금 막 도착했어요. 어? 아버님도 오늘 같이 오셨어요? 아버님, 저기 가방 있는 쪽에 계시네요. 그이가 백화점에 왔다고? 네, 같이 오신 거 아니에요? 너 그이 아는 척하지 말고 가만히 보고 있어 보거라. 우리가 그리로 내려가마. 혹시 다른 여자 없는지 한번 봐봐. 어머, 방금 막 화장실에서 나온 여자가 둘이 완전, 어머, 이 인간을 아주 그냥.
여보, 정말 오해라니까. 저 여사님은 그냥 운동 다니면서 오며 가며 인사하는 사이일 뿐이야. 얼씨구, 그럼 쌍으로 노망이라도 났어? 오며 가며 인사하는 사이끼리 그렇게 남사스럽게 딱 붙어서 서로 죽고 못 산다니. 아니, 그건 그 여사님 머리에 뭐가 묻어서. 됐고, 이번 일로 아주 잘 됐어. 당신같이 바깥으로만 돌아다니는 양반 더는 못 참아. 내가 밖으로 돌아다닌 게 누구 때문인데? 당신이 얼마나 집안에서 남편을 못살게 굴었으면 그러겠냐고. 이제 아주 간이 배 밖으로 나왔구나. 그게 40년 넘게 네 뒤치다꺼리 해주고 산 와이프한테 할 소리야? 내가 당신을 먹여 살린 거지? 웃기고 있네. 됐고, 이혼 소장 곧 날아갈 테니 준비나 하고 있어. 뭐? 이혼 소장? 뭐 이혼이라도 하겠다는 거야 나랑? 그래, 당연히 이혼할 거니까 이혼 소장을 날리지. 멍청한 소리하고 자빠졌어. 더 이상 할 얘기 없으니까 법정에서 보자고. 아니 여보, 오해라고. 당신 이 나이에 이혼을 하고 싶어? 당연하지. 내가 여기서 더 화나면 당신 아예 길바닥에 나앉게 해줄 거니까. 그러기 싫으면 조용히 해. 알겠어? 그 입 얌전히 닥치고 있으라고. 여보! 자기야, 고생 많았어. 어머님은? 지금 이혼 판결 받고 가는 중이야. 벌써 끝났어? 어떻게 됐어? 뭘 어떻게 돼, 어떻게 되긴. 뻔한 거 아니겠어? 위자료도 그렇고 재산 분할도 그렇고 아버지가 밖에서 여자 만나고 돌아다니신 게 한두 번이어야지. 세상에, 그래도 어머님이 마음먹기 쉽지 않으셨을 텐데 대단하시다. 어머님이랑 같이 우리 집으로 오는 거야? 그러려고 했는데 엄마가 오늘은 피곤하다고 그냥 집에 가고 싶으시대. 그래도 괜히 집에 혼자 있으시면 더 마음이 좀 그렇지 않을까? 괜찮아. 엄마가 얼마나 벼르던 일인데 오늘은 일단 쉬고 앞으로 좀 더 챙겨드리자. 어, 알겠어. 조심히 모시고 와. 어머님은 오래전부터 아버님과의 이혼을 벼르고 있었다고 합니다. 아버님은 거의 재산의 반 이상을 위자료와 재산 분할로 어머님께 드려야 했고 그동안 주변 가족들에게 피해를 끼친 것까지 일부 배상을 하게 되었대요. 어머님은 두 분이서 살던 집을 처분해서 조금 더 작고 깔끔한 집으로 옮기셨고 아버님은 고향으로 내려가셨다고만 들었지 그 이후로 어떻게 됐는지는 모르겠네요. 아마 남은 돈으로 멀쩡한 집을 구하기 어려워서 먼 지방인 고향으로 내려가신 것 같아요. 평생 어머님 속 썩혀온 죗값을 받는 거죠. 모쪼록 어머님이 남은 여생을 편하게 지내시기를 바랍니다. 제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